저희 집에 둘째 꼬마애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우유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제가 이제 설거지를 할 때에 우유를 달라고 뒤에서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잠시 설거지를 멈추고 이렇게 우유를 주기 위해서 빨대와 컵을 이렇게 찾게 되는데, 그때 이 꼬마아이가 그 사이를 참지 못하고 빨리 우유를 달라고 떼를 쓸 때가 있죠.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행복하게 우유를 마실 수 있었는데 그 잠깐 사이를 참지 못하고 떼를 쓰다가 아빠한테 한번 야단을 맞고 우유를 마시게 됩니다. 미성숙한 사람의 특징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기다릴 줄 모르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결과만 쫓아가고 그리고 감각적인 것만 선호를 합니다. 그러다 마음과 생각이 이렇게 점차 자라나게 되어서 성숙해지기 시작하면 세상의 이치를 깨닫게 되죠. 일을 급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순서가 있고 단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일이 진행된다는 것을 신뢰하며 일이 이루어지도록 기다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자주 우리들에게 했던 말은 어, 힘을 빼고 기다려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물론 이 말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그런 뜻은 아니겠죠. 분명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손과 발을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하루하루 주어진 과업을 이루어내야 하는 성도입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됩니까? 일을 일되게 하시는, 그리고 이끌어 가시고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그 중심에 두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라는 교훈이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바르게 기다릴 줄 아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다림에 대한 교훈을 두 가지 정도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준비된 복을 가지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 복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그러면서 이제 뒤에 후술이 되는데 이십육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은혜와 복을 주고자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여기 전제 조건이 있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제한 채 자신들의 경험과 힘을 이용하여서 여러 문제들을 헤쳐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의뢰하고 또 그분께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더하기보다 자신들의 능력을 더 신뢰하고 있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에 불순종했던 과거를 회개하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넉넉한 여백을 만드는 일이 필요하지요. 이것이 바로 바른 기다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상황과 환경이 주어져 있습니까? 그 일이 크든 작든 간에 하나님이 간섭하실 수 있도록 오늘 여백을 내어드리는 삶을 사십시다. 도움을 구할 때 우리 주님은 기쁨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동행하여 주시고 또 은혜와 복으로 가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복을 주시기 위해 기다리시는 반면에 하나님께 끝까지 불순종하는 악인에게는 무엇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심판이 준비되어 있고 그 심판을 내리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 삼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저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나무가 많이 있다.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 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도벳은 예루살렘 남쪽에 위치한 우상의 제단이 있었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인신 제사를 드리는 현장이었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일 차 독자였던 유다 사람들에게 도벳이라는 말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활활 불타오르는 우상의 제단, 아, 심판의 불, 이런 이미지를 아, 선명하게 떠올릴 수 있었겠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악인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모든 죄인들이 이러한 도벳에서 심판을 받아 멸망받게 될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마음껏 짓고도 즉각적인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들을 보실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말씀대로 우직하게 살아가는 나 자신이 참 바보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악을 마음껏 행하는데도 이 세상을 잘 나가는 인생을 보면서 우리고, 우리도 솔직하게 부러워질 때가 있죠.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만홀히 여기며 또 교회를 향하여서 비난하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조롱하는 그러한 불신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에게 어떠한 벌도 내리지 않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질 때도 있습니다. 나도 불순종할까? 나도 죄와 타협할까? 신앙이 밥을 먹여주나와 같은 유혹을 받기도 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죄를 지으며 악을 행하고도 잘 나가는 인생을 사는 사람을 보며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그들을 미워해서도 안 되겠죠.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도배, 즉 무시무시한 심판이 있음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또한 그들에게 심판이 있음을 말해주어야 합니다. 주님께 구원의 길이 있음을 그들에게 깨닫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바른 마음가짐이고 바른 기다림입니다. 또한 복음 전도의 사명이기도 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는 손과 발을 부지런히 움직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과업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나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일하심을 알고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크고 작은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놀라운 인도하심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죄인들을 향한, 악인들을 향한 저와 여러분들을 아프고 힘들게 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즉각적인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 하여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예비되어진 도배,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심판을 있음을 기억하시며 그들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신앙의 스릴을 즐기는 멋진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든 드림교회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죄의 유혹에 빠지기보다 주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과 능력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주님 속히 우리 삶 가운데 간섭하여 주시고 놀랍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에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옵고 또 주일 말씀 준비하실 때에 성령의 조명하심 허락하여 주셔서 주일에 방문한 우리 모든 성도들 은혜를 누리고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속히 예배가 회복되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고 또 주일학교 여름 행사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변경이 일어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허락해달라고 간구합시다. 수성동 성전 용도 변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과 또 코로나의 신속한 종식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간구의 제목들 간구하시다가 오늘 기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세 번 찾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